자, 색종이에요.
빨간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세 개 가지고 먼저 해보자. 세 개의 종이 중에 이렇게 있으면 뭐가 제일 아래에 있어?
예.
뭐가 제일 위에 있어?
예.
노란색이 제일 위에 있어?
네.
맞지?
네.
노란색이 제일 위에 있고 초록색이 제일 아래에 있지?
네.
어, 두 개를 놓으면 뭐가, 이거, 이거 봐봐, 여기. 뭐가 위에 있고 뭐가 아래에 있어?
여기.
이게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여기. 아예. 밑. 아예. 아예.
위.
위에.
그렇지. 빨간색이 위에 있는 거고 초록색은 아래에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잘 안 해.
아니, 위에.
위아래는 잘 안 해. 그러면 일단 보지 마.
제발, 제발, 초록색 이겨.
자, 보는 거 아니야. 이거를 사진으로 찍어서, 자, 제일 아래에 있는 종이가 뭐고 제일 위에 있는 종이가,
노란색, 노란색, 예. 초록색, 빨간색.
오, 잘했어. 유난히도 제일 아래에 있는 건 뭐야?
어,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빨간, 그런 순서로 있어? 잘했어. 확인해볼까? 자, 노란색 제일 아래에, 노란색 제일 아래에, 그 다음에 초록색, 빨간색 맞았네. 잘하네. 자, 이 밑에 종이는 제일 아래에 뭐부터, 그, 그 다음은,
빨간색, 빨간색. 어, 보라색, 초록색, 노란색.
그 다음은, 어, 잘했다.
노란색이 먼저야.
조금 더 어렵게 문제를 내볼게.
<laughs> 왜 어떻게?
이번에는 가장 아래에 있는 건 뭘까요?
보라색, 보라색, 빨간색, 어, 노란색, 초록색.
아니야, 잘못됐어. 제일 아래에 보라색 맞았어. 제일 위에 있는 건 뭐야?
어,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맞았어. 보라색 바로 위에 있는 건 뭐야?
어, 나도 할, 할래.
보라색 바로 위에 있는 거?
예. 노란색.
오, 잘했다. 노란색 바로 위에 있는 건 뭐야?
예, 예. 초록색.
어, 잘했다.
그 다음에 예.
음, 잘했어. 아우.
방치요, 파티야. 방치.
잘했어. 확인.
빨리.
빨간색 제일 위에, 그 다음에 초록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보라색. 잘 맞췄다, 그지?
네!
훌륭하다.
어?